자, 반갑습니다. 테드입니다. 브롤토크가 나가고 약 6일 6시간 뒤에 이제 쌤하고 거스인가? 그 친구 나오는데, 개인적으로 제가 마음에 드는 거는 쌤이 조금 마음에 들어요. 그래서 오늘 제가 봤는데 영상을 그 브롤토크에서 본 걸로 비교하자면은 붙는 기술이 있을까 모르겠는데 굉장히 뚜벅입니다. 그래서 기존에 보시면은 사거리가 짧으면서 뚜벅인 brawler가 많이 없거든요. 쭉 보면은 버즈 같은 경우는 이제 궁극기나 가젯으로 붙을 수가 있기 때문에 대리도 역시 마찬가지 궁극기로 구를 수 있고, 근데 로사는 뭐 없죠. 진짜 완전 뚜벅이라서. 그래서 딱 지금 제가 로사를 고른 이유는 쌤하고 거의 동일하다고 볼 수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조금 더 쌤이 짧아요. 오늘 요걸 한번 떼어보고, 솔로 showdown 지금 트로피가 674점이면 돌릴만 하겠다. 요거 가시덤불로 가고 자연이 좋아로 가고 기어 속도에다가 피해로 요거 몇 판 뛰어보고, 그나마 뛸만한 맵이 하이스 같거든요. 요거 몇 판 뛰어서 쌤이 약 일주일 뒤에 나오니까 연습 겸 겸사겸사. 요즘 근접 brawler 자체가 3대3에서 뭐 거의 안 쓰는 추세라서 쌤이 나오면은 잘 견딜지는 모르겠는데. 오케이. 아, 센터에 상관 이렇게 없냐? 보자 보자. 누구 들어오냐? 엘프리모랑 레온이었나요? 제키였던 걸로 보여지는데, 제키는 괜찮으면 사거리가 지금 보면은 로사가 조금 더 긴데 근접치고는 엘프리모에 빠지는 게 좋을 텐데 너무 붙는 거 아니냐? 센터 다 먹힌다 야. 아, 이런 피곤한데. 가제 썼는데 지금 보니까 이러면은 제키는 빠질 것 같고, 제키 잡아야죠. 제키 잡아야죠. 아이고, 이거 못 잡아. 이거는 이동속도 때문에 잡을 수, 나이스. 좋았죠. 이러면은 센터 지금 B 들어왔나? 엘프리모는 빠진 것 같거든요. 아, 엘프리모 잘 가시고, 이거는 그냥 무리하지 말고 센터 다 있는 거 아까 봤으니까 이거 뭐 존버해야 될 듯? 예전에는 여기서 근접만 와글와글 했는데 요즘에는 근접도 잘 안 쓰는 추세란 말이야. 근접이 브롤스타즈에서 완전 죽었어요. 그러니까 맵도 자체가 이제 벽을 다 부수는 맵이 좀 많기 때문에 이제 가젯도 많아지고, 그죠? 궁극기로 다 벽 부수다 보면은 거의 다 그냥 오픈형 맵 되는 케이스가 많아서 내가 봤을 땐 맵이 문제야, 맵이. brawler는 딱히 문제가 없는데 맵을 너무 오픈형 맵을 그만 만들어야 될 것 같아. 애들 다 존버인가요? 왜 이렇게 없냐? 약간 똑똑하게 플레이해야 될 듯? 오케이, 자, 확인했고, 이거 두 대 맞으면 제가 뺄 것 같은데 걸렸죠? 잘 가시고. 이러면 지금 들어온 애들 위험하단 말이야. 브록 잘렸고. 오케이. 아, 서졌어. 서져서고 궁 써야지. 슬로우 걸어주고 빠세. 기가 막혔죠, 운영. 센터 6개, 6개면 들어가면 하지. 쑥쑥 한번 들어가 볼까? 센터, 상대편 로사 있는데 아래쪽 샌디도 있어? 아, 이러면 피곤한데요. 이러면 맞으면서 먹어야 돼. 오케이. 슬로우 걸어서 샌디도 나 절대 못 이기는데? 이게 못 이겨. 순간 딜이 안 나와서 샌디는 이렇게 되면 센터 먹었고 4달이면 나쁘지 않아. 이러면 거의 쌉 승리가 아닌가요? 속도 기어를, 아, 까마귀도 있네. 속도 기어 갖고 와가지고 절대 안 꼴리고 가제 쓰고 들어가면은 딸 것 같기는 한데, 아, 요즘 존버가 너무 많아서 재미가 없단 말이야. 옛날 느낌이 하나도 안 나.
한번 긁어줘, 제맛. 빼자, 빼자, 빼, 빼, 빼. 그렇지. 이렇게 좀 빼줘야지 애들이 찌금찌금 움직인다. 아, 좋았어요. 로사 좋았고요. 아, 동족이라 봐준다. <laughs> 어? 보 이거 들어왔다. 이거는 궁 쓰고 보고 잡자. 이거 너무 깊숙이 들어가서 못 빼고 가젯은 아꼈어. 좋아요, 에드거. 과연, 과연. 좋았어. 궁 좀 채워주라, 로사야. 좋았고. <laughs> 부시 안 들어가서 안 걸렸어. 슬로우 안 걸렸다. 여기에 지금 까마귀, 오케이, 확인. 타이밍 봐서 부시 들어오면은 가젯 쓰고 한번 찌르자. 에드거 위치 확인했고, 여기 로사 있고, 한 명이 안 보이네. 까마귀가 지금 부시 체크하면서 올라가니까 이거 조금 주시해야 될 듯? 위쪽에 체크하겠지? 오케이, 오케이. 12시 방향이 있나 보다 지금 존버가. 그래서 쌤 궁극기가 제가 봤을 때 거의 무쓸모가 될 가능성이 높고, 궁극기를 안 쓰고 그냥 계속 경기를 운영할 것 같은 느낌이거든요. 막타에서는 필요하겠지. 막타에서는 너클이 바닥에 떨어져 있는 상태에서 일반 공격으로 궁극기를 채우면은 궁극기를 통해서 너클을 회수할 수 있거든요. 그 라인에 맞춰서 데미지를 넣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거만 조금 연습하면 될 것 같긴 한데, 들어서고 뛰어야지. 이거 안 뛰어? 이거?
Ready for composting.
가만히 들어오시나요?
Botany for the win.
슬로우 걸리실 텐데 못 빼줘. 이러면은 까마귀 스파이크 많이 아픈데 스파이크 잘라야겠다. 기다려줬다가 오케이, 좋구요. 둘 다 죽어버렸. <laughs> 나이스. 오케이, 1등만 한번 찍고 하이스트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사, 오케이. 이러면 여기 견제할 수밖에 없어. 에드거 잘 가시고. 에드거 좀 치는데 이러면 센터에 이것도 먹어야 되는데, 잠깐만, 이거 큐브 먹다 죽을 수도 있어. 오케이, 오케이. 애들 다 잘렸다. 냠냠냠. 스투 확인, 스투 확인, 스투 확인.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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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후! 이거 좋아, 죽을 것 같은데. 잠깐만. 스투 들어올 텐데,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큐브 있는 쪽에 당연히 들어갈 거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어우, 진짜 위험했다. 불? 밀어, 밀어, 밀어. 오케이, 좋았고. 그렇죠. 도망가시고. 어우, 좀 위험했다. 옷다리면 괜찮아 지금. 아래쪽 궁 빠졌다. Checking, checking. 불이 궁극기 쓰는 소리 난 것 같은데. 엘프리모랑 불 살아있고. 이러면은, 아, 자네 실다리 무서워요. 자네 너프 안 하나? 쟤 너무 효율성 뛰어나. util성이 너무 좋아.
Botany for the win.
아, 이거는 붙으면은 잡을 것 같기는 한데 아래쪽에서 한번 덮치면 될 것 같거든요. 아, 티밍하자고 사인 보냈어. 아래쪽에서 확인. 스튜도 확인. 쟤도 잡아야 되는데. 가졌으면은 잡을 것 같기는 한데 불 확인. 아, 다 확인. 5명 다 확인. 다 확인. 엘프리모 불은 조심해야 될 게 지금 스튜랑 자네. 저 궁극기 채우려고 저렇게 하는 건가요?
Botany for the win.
그러네. 잘렸어, 잘렸어. 야, 어떻게 스튜가 쟤한테 죽냐? 말이 되냐 이게? 궁극기도 안 뺐는데 방금? 기다려 이거. 오케이, 좋아. 좀만 더, 좀만 더 때려. 좀만 더 때려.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잡아야지. 이거는 솔직히 잡아야지 인간적으로. 그렇죠. 좋았어요. 그렇게 하는 거야. <laughs> 궁 써야지 빨리. 그렇죠. 많이 쓰시고. 좋았고요. 궁. 이거는 거리 이격거리 주면서 나이스. 너무 붙었으면은 내가 죽었을 거야 아마. 하지만 궁극기로 버티고 승리. 하이스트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이게 근접 맵인데 애들이 원거리 맵으로 만들어버려요. 그래서 상대하기가 쉽지 않고 쌤이 나오고 난 뒤에 방향이 어떻게 될지 좀 궁금하긴 하네. 에드거처럼 막 이렇게 한 번에 뛰는 게 없어가지고 솔로 showdown에서 이렇게 막 날뛸 것 같지는 않거든요. 근데 가젯이 좀 문제다. 오케이. 거의 비슷하네 픽이. 이거 내가 조금 잘해야 될 듯. 대리 쉽지 않은데 여기서 뭐 로사 자체를 고르지 않기 때문에 슬로우 걸어주고 제시컷. 이러면은 먼저 내가 안쪽으로 다이렉트로 들어가는 거 진입 쌉 가능. 무빙으로 비집어주고 한 두 대 맞고 피해주고 피해주고 와리가리. 오케이 피해주고.
Rose to the occasion.
여기서 다시 빠져나가기가 쉽지 않은데 이거 확실히 빼서 피 채우고 들어가야겠다. 오케이 슬로우 또 걸려줘. 또 당해 이거를. 타워 깔았어. 오케이 대리를 한번 잡아주고 좋았고 요건 제시랑 콜트만 보호해주면 되기 때문에 오케이 무슨 한번 들어가자. ammo 빼주고. 이걸 궁 안 써? 궁 빨리 써. 궁 빼. <laughs> 아무것도 못하죠? 차이 너무 벌어졌어. 이거는 못 따라잡아 상대편이. 우리 편이 제시가 잘했고. 타워 까세요 빨리. 또 당해 이거? 오, 할 줄 알아 제시. 하지만 그 전에 아무것도 못하죠. 한 판만 이기고 700점 찍고 마무리하면 되겠다. 가볼까? 와, 서지 있다. 큰일 났다 이거. 아, 우리 편 피 안 좋은데요. 스키크? 스키크는 괜찮은데 까마귀가 무쓸모가 될 것 같은데. 시작하자마자 역다봉 지렸고. 이러니까 패치한다고 하는 거야. 이러니까. 슬로우 좋았고. 이러면 서진 잘랐고 안쪽에 제시 잘랐지. 나이스. 좋았어. 살짝만 때려주고 빼자 빼자 빼자. 이거 위험해. 스키크 이거 딜 많이 들어가서 제시 이러면 컷. 궁극기까지 개꿀 뛰겠죠 이거? 많이 뛰시고. 이게 아우 까비 까비 까비. 스키크 살아있으니까 괜찮아. 까마귀 좋고. 야, 이모티콘 쓸 바에 지금 빨리 견제하고 상자들 해라. 아 진짜 쓸데기 없는 이렇게 많이 해. 이런 팔리컷 좋았고. 오케이. 서지가 아예 그냥 생으로 수비만 하게끔 만들어야겠다 이거. 그렇지 않으면은 좋았고요. 무빙 좋았고. 몇 대만 때려. 괜찮아. 됐어 됐어 됐어. 살까 이거? 궁 써서 한번 살아보자. 대기 대기 대기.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안 잡아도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제시가 나 막으러 들어올 텐데. 오케이. 기다려주고 제시 한 명은 묶었지. 이거 제시야. 이건 좀 오반데. 타워가나 센스. 서지는 못 이기고. 아니 이렇게 수비가 이렇게 못 치고 올라오지 애들이? 애들이 못 치고 올라오는데요 지금?
아, 지금 2명 1.5인분을 지금 막고 있는데 지금 서지는 안 먹어도 돼 이거. 어차피 ammo 없어가지고. 오케이, 서지 컷. 얘들아 좀 중앙에 라인 좀 올라와라. 이렇게 자꾸 뭐 하는 거야 바닥에서? 이해가 안 되네. 얘 무슨 점프 뛰나? 그 내 힘들고. 그렇지, 그렇게 때려. 내가 한 명 여기 봐주고 있잖아. 그래서 때려야겠다. 아, 쟤들 답답해가지고 진짜. <laughs> 아, 쉽지 않아. 마무리 좋았다. 클래스! 자, 이렇게 해서 쌤이랑 그나마 좀 비슷하다고 생각되는 뚜벅이 형태의 brawler 로사 간만에 좀 플레이해봤습니다. 쌤 나오면은 제가 바로 만렙에다가 가젯에서 스타파워까지 배워가지고 한번 달려보도록 할게요. 지금 제가 굉장히 좀 좋아하는 예능용으로 딱인 brawler가 좀 나온 듯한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한번 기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죠. 피스!